아, 그것은 제가 서울대학교 사범대학 국어국문학과 재학 중에 말하자면 강제로 소집을 당했기 때문에 기아이만 졸업을 하고 갔으면 하는 그런 감정이었습니다. 휴전이 될 무렵에는 아, 일선 최고지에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만 해도 보급이 끊어져 갖고 말하자면 건빵을 오줌으로 찍어 먹고 그렇게 했는데 휴전이 되었다니까 대단히 반가웠어요. 친구나 가족은 말하자면 휴전이 되어갖고 왔을 때에 친구는 아주 살아있는 친구들은 반가워했고, 가족은 휴전이 된지도 모르고 있다가 갑자기 말하자면 귀가를 하니까 반가워했죠. 교직 생활을 중고등학교에서 한 사십 년 가까이 했어요. 어, 내가 국어 선생을 했는데 국문과를 나왔기 때문에 한, 한 시간에 사십오 분이나 오십 분 수업을 한다면 십 분 동안은 반드시 육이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수업을 해요. 그렇게 아이들에게 교화를 시켰습니다. 같은 동족끼리 싸우지 말고, 어? 평화를 유지하고 살아야 될 거 아니냐 하는 생각이 지금도 마음속에, 어, 삼키고 있어요. 동족끼리 싸워서 뭔 이익이 있냐 그 말이에요. 동족끼리 절대적으로 싸워서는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